안녕하십니까, 리세지옥입니다. 사신 클래스 케어가 되었죠. 자, 이제 제 캐릭이고요. 무소과금 계정입니다. 이 계정에 5년 동안 10만원 썼나? 하여튼 뭐 컬렉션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고, 운 좋게 전변은 있지만, 전변 전이는 있습니다. 하지만 뭐 캐릭 자체가 좀 그저 그러하다는 거. 이 캐릭으로 처음에 이제 물방을 쭉 올려 사냥했더니 이게 알비노 지옥 사냥이 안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독 데미지 장난 아니죠. 어떻게 뭐 답이 안 나와요. 그리고 이 제노사이드 이게 상향이 됐는데 저는 이게 체감이 좀 되고 있어요. 원래 이 라데쿠 이 범위 스킬이 되게 짧았는데 좀 길어졌죠. 길어졌습니다. 이거 이렇게 길지 않았어요. 하여튼 뭐 중요한 건 아니고, 마방이 200이 안 되니까 돼지기 아픈 거 좀 보이시죠? 자, 이대로 뭐 사냥이 안 된다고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신 클래스 문제점이 이 올인파템 불사를 차고 사냥하면은 이 녀석들이 손상이 돼요. 자, 불사를 찼으니까 이제 데스를 꺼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상이 안 되면은 이렇게 사냥하면은 진짜 진짜 개꿀인데, 말 끝나기와 동시에 손상됐죠. 이게 손상되면은 크리티컬이 뜨지 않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뭔가 이게 리넴이 되게 이게 평화로워졌죠. 크리티컬이 안 뜨기 때문에 몹을 왼종일 쳐내고 있는 모습, 하루 종일 잡습니다. 진짜 심심하네요. 몹도 안 죽고. 테스트 끝나고 이 블러드 사이드는 발라버리겠습니다. 잡긴 잡는데, 자, 잡긴 잡지만 피가 반피 가까이 빠졌다는 거 진짜 오지게 아픕니다. 그냥은 버티는데 이 독 데미지가 이제 미쳐가지고, 이 불사 손상만 안 되면은 진짜 이거 데스 인형 꺼내고서 그냥 유지할 것 같은데. 자, 무기를 바꾸자마자 크리티컬이 미친듯이 뜨는 거 보이시죠? 하여튼간에 이 무기 차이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는 제가 마방을 올릴 수 있는 데까지 올렸어요. 자, 무소과금이라 올릴 수 있는 게 한 개인데, 마방은 그대로고 대신 변신은 유니크 랜서 변신하고 뱀파 인형 꺼냈습니다.
거의 조건은 동일하고 제가 이 조건에서 아톤으로 해봤지만 차이가 없었어요. 결국은 이 마방을 올리니까 지금 보이시죠? 아까 지금 피 유지 안 되는 게, 물론 지금도 물약 샤워를 합니다. 그렇지만 유지가 된다는 거. 제가 이전 영상에서 밝혔지만 마방이 230 정도 되면은 여기 분지, 늪지대 같은 경우는 거의 안 들어오고 222부터 228까지는 근근히 들어오긴 하지만 잘 안 들어옵니다. 독이 안 들어옴을 따라서 그냥 거의 여기 만피로 버티고 있는 거 보이시죠? 차이가 좀 이렇게 날지는 몰랐습니다. 자, 이거 다 잡고선 말 나온 김에 우리 폭포 지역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정도면은 그냥 던져놔도 될 것 같은데요. 차이가 좀 이렇게 난다고? 방어구는 오히려 1 떨어졌지만 마방을 아까보다 극단적으로 많이 올렸어요. 자, 적당히 잡았으니까 자, 요거까지만 잡고 폭포 지역 한번 가볼게요. 혹시나 여기서 비늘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이렇게 적당히 잡아놓은 다음에 자, 요거까지만 잡을게요. 예, 이렇게 만피 유지할지 몰랐네요. 안 가지는 거야. 아, 요거? 그래. 안 움직이니까 딱 요거까지만 잡을게요. 얘까지 잡고 비켜봐, 좀 가게. 비켜. 가자. 자, 우리 폭포 지역 왔고, 자, 여기서 사냥하면은 뒤지기 아프기 때문에 제가 좋아하는 여기 물 떨어지는 바로 요 지역, 여기 딱 몹을 몰아서 여기 진짜 좋아, 여기. 딱 몰았죠? 자, 사냥해 보겠습니다. 마방을 올렸더니 여기도 좀 괜찮은데요. 아, 말 끝나기 무섭게 독 걸리는데 이 독 데미지가 미쳤네요. 자, 폭포 지역은 마방이 한 260 넘어가니까 안 걸렸어요. 그래서 이 캐릭도 마방을 올려야 되는데 무소과금 한 개라 폭포 지역 사냥은 안 될 것 같네요. 어쨌거나 그래도 버티는데요. 와, 이렇게 달라진다고? 안 버텨졌는데 그냥 날랐거든요. 야, 잠깐만, 이거 보면 혹시 여기 손상이 안 되면 참 좋은데 손상 되겠죠? 이 몬스터들 손상 안 되면은 진짜 이렇게 데스 인형 꺼내고선 블러드 사이드 차면은 여기 만피 유지할 것 같거든요. 당연히 손상 되겠지. 늪지대 손상되는데 폭포 지역이 손상 안 되겠어? 아, 그래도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진짜 이거 무소과금 분들은 이 손상몹들 막 섞여 있어가지고 관통 없으면은 유종들은 사냥하기 어렵겠네요. 말 나온 김에 우리 불살 하나 한번 쳐볼게요. 손상이 안 됐으면 참 좋은데 손상 되겠죠? 손상 안 되는데요? 야, 불사 차니까 막 피가 그냥 막 더 유지 잘하네. 어떤 게 손상되는 몹인지. 아, 손상되네요. 역시나. 에이. 자, 이렇게 된 거 우리 사플 갈게요. 이건 뭐 거의 쓰질 않으니 뜨면은 근근히 써주고 뭐 날라도 그만입니다. 참 발라볼게요. 자, 8! 떠라 제발. 에휴, 감사합니다.